안녕하세요. 상식이 도입되는 지식스쿨 최기자입니다. 전 세계의 민폐국이 되어가고 있는 중국, 특히 코로나 사태의 주범으로 꼽혀왔는데요. 이런 중국이 최근 자국의 방역을 자화자찬하는 모습을 보여줘 반성은커녕 뻔뻔한 자세를 취했습니다. 게다가 중국은 모든 외국인 입국 금지를 발표하며 이전 중국인 입국 금지에 대해 강경한 입장을 내놓았던 이전의 모습과 모순되는 선택을 해 비난을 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중국이 외국인 입국 금지령을 발표했습니다. 우한에서 첫 코로나 환자 발생 이후 우한을 봉쇄하지 않아 전 세계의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방치했던 중국. 그럼에도 중국은 유효한 중국 비자 및 체류 허가증을 소지한 외국인 입국 일시 중단이라는 공고를 내며 모든 외국인이 중국에 입국할 수 없도록 안내했는데요. 이에 외국 네티즌들은 중국의 태도에 심도 높은 비난을 하며 코로나가 중국 우한 실험실에서 왔을 가능성이 있다는 글을 공유했습니다. 이는 미국을 중심으로 제기된 주장으로 중국 연구소의 안전이 취약한 탓에 누군가 바이러스에 걸리고 이후 주민들에게 전염병을 전파했다는 주장인데요. 영국 총리 대행인 도미니크 라브 외무장관 역시도 중국은 코로나가 어떻게 발병했으며 막을 수 없었는지에 대한 질문을 답을 해야 한다라고 밝히고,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 역시 중국에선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 존재한다, 진실이 억압된 사회라며 강하게 중국을 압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중국이 자신들의 방역을 자화자찬하며 상황이 안정세에 있다고 밝힌 반면 진원지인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의 코로나 누적 사망자 수를 뒤늦게 천이백구십 명 추가하며 방역 정보체계 미흡으로 관련 보고가 지연되거나 누락되고 잘못된 수치가 보고되었다. 관련 규정에 따라 통계를 바로잡았다는 변명을 해 그동안 중국 내 통계를 지속적으로 쉬쉬한 정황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중국은 노골적으로 바이러스 발원지에 관련된 왜곡 정보를 퍼뜨려 이미지 쇄신을 하려 하거나 의료 원조 등을 유럽이나 미국, 아프리카 등에 보내려 했다가 역풍을 맞고 있는데요. 중국산 진단키트와 마스크들의 불량이 속속들이 밝혀지면서 세계 곳곳에서 리콜 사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진단키트 및 의료용품들과 지속적으로 비교를 받게 되면서 중국산은 줘도 안 쓴다는 이미지까지 바뀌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중국은 자신들의 잘못은 하나도 인정하지 않는 파렴치한으로 전 세계에서 밀려나게 되었고, 이런 중국 덕분에 한국은 더 많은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국면 두 달이 지난 지금 민주적이고 적극적인 방역을 보여주며 안정세로 들어간 한국은 외신에게 극찬을 받고 있으며, 깐깐하기로 소문난 유럽연합의 외교안보 정책 고위대표가 한국의 강경화 외교부 장관을 찾아 방역협력 방안을 논의하기도 했습니다. 유럽연합은 한국의 코로나 대응이 성공적이라며 방역협력은 물론 한국의 지원 확대를 당부하고 정상회담을 원한다는 부탁을 전해왔습니다. 중국이 하고 싶어했던 일들을 이제는 한국이 하고 있는 상황이 되었는데요. 외신이 날마다 보도한 한국만의 방역, 그리고 의료 물품과 진단키트, 시민들의 자발적인 사회적 거리두기 등등을 중국이 따라가기엔 무리가 있지 않을까 하는 시선들이 점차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화자찬만 하느라 정작 중요한 점을 다 놓친 중국, 그리고 묵묵히 할 일을 하며 중국을 제치고 세계의 중심이 된 한국. 이와 관련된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하시나요? 코로나 관련 주식의 급등 종목이 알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